미국 국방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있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자주포의 대표 선수는 각각 한국과 중국산입니다.
전 세계 최강 무기라 자부했던 미국, 그들의 자존심이 단 하루 만에 무너졌습니다.
인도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공급한 K9 자주포의 인도 버전인 바즈라 100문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하늘과 땅의 판도를 뒤엎었습니다.
2017년 인도에 처음 수출된 K9 바즈라는 이듬해 카슈미르에서 발생한 인도와 파키스탄 국경 분쟁에서 높은 명중률과 빠른 재장전 속도를 과시한 바 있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간의 카슈미르 분쟁 속에서 라팔이 무너지고 한국의 KF-21이 하늘을 지배하며 K9이 대지를 불태운 그날의 충격.
이에 맞서 파키스탄은 중국산 SH-1 자주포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이제 한국의 시대가 왔음을 목격하게 됩니다.
인도 언론은 군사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해 SH-15는 파키스탄 포병 현대화의 핵심으로 2019년 처음 인도됐으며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그 전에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부다비의 뜨거운 태양이 저를 내리쬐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방산 전시회가 시작됐죠. 저는 존 베넷, 미국 공군 퇴역 대령이자 지금은 국제 방산 자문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어요. 이곳에서 저는 마치 왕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모두가 저를 알고 저희 말 한마디에 수억 달러의 계약이 좌우되니까요. F-35를 바라보며 제 가슴은 뜨거워졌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투기지, 자부심을 느끼며 중얼거렸어요. 미국 파빌리온을 지나며 저는 그 어떤 나라도 미국의 기술력을 따라올 수 없다고 확신했죠. 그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진리였습니다. 존, 오늘 VIP 프레젠테이션 준비됐나? 동료가 다가와 물었어요. 걱정 마. 완벽하게 준비됐어. 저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오늘 중동 왕세자에게 미국의 위대함을 보여줄 거야. 수십억 달러의 계약이 오가는 자리. 오늘의 프레젠테이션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했어요. 하지만 저에겐 전혀 긴장감이 없었죠. 세계 최고의 무기를 소개하는 일인데 뭐가 걱정될까요? VIP룸에 들어서니 프랑스 방산 홍보대사 샤를르 듀몽과 중국 방산회사 부사장 장 웨이가 이미 자리 잡고 있었어요. 전형적인 유럽의 오만함과 신흥, 강국의 허세가 느껴지는 두 사람이었죠. 아, 드디어 왔군요. 존. 샤를르가 코끝으로 인사를 건넵니다. 방금 우리 라팔 전투기를 소개하고 있었어요. 왕세자께서는 벌써 매료되신 것 같지만요. 저는 살짝 비웃었어요. 라팔, F-35의 적수가 될 수 없죠. 곧 왕세자가 화려한 로브를 입고 입장했고 모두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됐어요. 샤를르는 라팔의 우수성을 과장되게 설명했고 장 웨이는 중국의 J-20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웃었죠. 제 차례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왕세자가 예상치 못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의 KF-21과 K9 자주포는 어떻습니까? 최근 많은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던데요. 방 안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저는 놀랐지만 곧 웃음이 나왔습니다. 한국, 무기, 말도 안 되죠.
왕세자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자신감을 담아 말했어요. 한국은 기술을 모방하는 데는 능숙하지만 진정한 혁신은 없습니다. 그저 미국과 유럽의 기술을 따라하는 수준이죠. 샤를르와 장웨이가 동의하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한국 무기는 겉모양만 그럴듯할 뿐입니다. 장웨이가 덧붙였죠. 왕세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한 눈치였어요. 저는 속으로 미소 지었죠. 한국, 웃기지 마세요. 진정한 강대국의 무기 앞에서는 그저 따라쟁이에 불과합니다. 세계의 중심은 언제나 미국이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적어도 그때까지는 제가 그렇게 확신했어요. 하지만 인생은 때로 우리의 믿음을 완전히 뒤집어 놓죠. 그리고 저의 오만함은 곧 처참하게 무너질 운명이었습니다. 바로 다음 순간부터요. 프레젠테이션이 끝나갈 무렵 갑작스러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왕세자의 보좌관이 황급히 들어와 태블릿을 건넸어요. 왕세자의 표정이 급변했죠. 여러분, 놀라운 소식입니다. 왕세자가 자리에서 일어섰어요. 방금 파키스탄과 인도 국경에서 공중전이 있었고 라팔이 격추됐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라팔, 격추, 샤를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분명 오보일 겁니다. 샤를르가 목소리를 높였지만 왕세자는 태블릿을 돌려 영상을 보여주었어요. 파키스탄의 제 인도 라팔을 쫓는 장면이었습니다. 미사일이 발사됐고 라팔은 순식간에 화염에 휩싸였어요. 방 안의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했죠. 중국 기술의 승리군요. 장웨이가 뿌듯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런데 왕세자의 다음 발언이 폭탄처럼 떨어졌습니다. 아니요. 방금 업데이트된 정보에 따르면 이 전투 이후 인도가 KF-21을 긴급 투입했고 파키스탄의 제20대를 격추했다고 합니다. 장웨이의 미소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어요. 저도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KF-21? 그 따라쟁이 전투기가 쟤를 격추했다고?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제가 반사적으로 말했어요. KF-21은 아직 실전 배치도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왕세자는 냉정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베넷 씨, 그건 당신들이 모르고 있던 겁니다. 몇 달 전 비밀리에 첫 실전 배치가 이루어졌어요. 인도는 이미 KF-21 추가 구매 계약을 준비 중입니다. 그 말에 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화가 났던 건지, 당황했던 건지, 아니면 두려움이 밀려왔던 건지 그때는 정확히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제 확신에 처음으로 금이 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회의가 급히 종료되었고 저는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여 전시장을 걸었어요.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한국 전투기가 중국 전투기를 격추했다고? 그것도 세 대나? 믿을 수 없는 일이었죠. 어느샌가 제 발걸음은 한국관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처음으로 KF-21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실물 크기의 모형이 당당하게 서 있었죠. 날렵한 기체, 스텔스를 위한 각진 선, 이중 엔진, 그리고 선명하게 새겨진 Made in Korea 문구. 인상적이죠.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한국 대표가 서 있었습니다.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그저 외형만 그럴듯한 것 아닙니까? 한국 대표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베넷 씨, 실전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우리는 보여주기 위한 무기가 아니라 싸우기 위한 무기를 만듭니다. 그 말이 제 마음 한구석을 찔렀어요. 불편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처음으로 제 오만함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평생 미국 무기가 최고라고 믿어왔는데 단 몇 시간 만에 그 믿음이 흔들리다니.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계속해서 베개를 치며 중얼거렸습니다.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없어. 한국이 갑자기 최고가 될 리 없어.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불안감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혹시 내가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던 건 아닐까? 세계는 이미 변하고 있는데 나만 그 사실을 모르고 있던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밤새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VIP룸에는 인도와 파키스탄 국경 상황에 대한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지상전에 관한 내용이었죠. 저는 여전히 어제의 충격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상태였어요. 하지만 적어도 지상전에서는 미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큰 스크린에 영상이 나타났어요. 인도의 K9 자주포와 파키스탄의 중국제 PLG-05 자주포 간의 포격전이었습니다. 저는 팔짱을 낀 채 지켜봤어요. 속으로는 이건 단순한 포격전일 뿐이야. 특별할 게 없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영상 속 장면은 충격적이었습니다. K9이 발사한 포탄이 15km 이상 떨어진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했어요. 반면 PLG-05는 명중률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K9의 연사 속도였어요. 3분 안에 15발을 발사하는 모습이 선명했습니다. 이건 장웨이가 말을 더듬었어요. 편집된 영상이겠죠? 그때 인도 장성이 일어났습니다. 편집이 아닙니다. 우리는 K9 덕분에 이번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놀랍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경멸했어요. 하지만 내심 동요하고 있었습니다. 영상 속 K9의 화력은 분명 인상적이었죠. 미국의 M109 자주포보다 더 정확하고 빠른 것처럼 보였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회의가 잠시 휴식 시간을 가졌을 때 저는 우연히 베트남 국방차관의 대화를 엿듣게 됐어요. 우리는 오늘 K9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중국의 압력에도 불구하고요. 이건 정말 의외였습니다. 베트남이 중국의 영향력 아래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국 무기를 선택하다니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제 오랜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베트남도 K9을 선택했군요. 한국 대표가 제 옆에 서서 말했어요. 실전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미국의 M109 자주포보다 KF가 더 좋다는 건 인정하기 싫었죠. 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증거가 눈앞에 있었어요. 제 확신은 점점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화장실로 들어가 거울 속 제 얼굴을 바라봤어요. 이건 단순한 무기 비교가 아니었습니다. 제 정체성의 문제였죠. 미국인으로서, 미국 무기의 우수성을 확신해온 사람으로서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고? 아니, 그럴 리 없어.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저 역시 변해야 한다는 것을. 브리핑룸으로 돌아가는 길에 몇몇 바이어들이 한국관 쪽으로 몰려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호기심과 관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불안했어요. 방산 시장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미국이 더 이상 그 중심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점심시간, 저는 샤를루와 장웨이가 한쪽 구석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아 보였어요. 가까이 다가가 들어보니 한국 무기에 대한 이야기였죠. 한국은 그저 신기루일 뿐입니다. 샤를루가 말했어요. 일시적인 행운일 뿐이죠. 곧 진실이 드러날 겁니다. 장웨이가 동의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한국 무기의 약점을 찾아내야 합니다. 아시아 시장을 그들에게 뺏길 수는 없어요. 저는 그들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도 비슷한 감정이었어요. 불안함, 부정하고 싶은 마음, 그런 감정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내일은 어떤 뉴스가 터질지 모르겠군. 제가 그들에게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놀란 표정이었어요. 존, 자네도 걱정되나? 샤를가 물었습니다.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걱정까진 아니야. 그저 흥미로울 뿐이지. 하지만 속으로는 매우 불안했습니다. 단 이틀 만에 세계 방산 시장의 위계질서가 흔들리는 것 같았어요. 미국, 프랑스, 중국, 이 세 강대국의 무기들이 갑자기 한국 무기에 도전을 받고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공개 토론회가 예정되어 있었어요. 주제는 미래 전쟁에서의 방산 기술이었습니다. 저는 패널로 참여했고 샤를르, 장웨이와 함께 단상에 올랐어요. 한국 대표도 있었죠. 토론이 시작되자 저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한국 무기는 실전 경험이 부족합니다. 일시적인 성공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해선 안 돼요. 샤를르가 거들었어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라팔의 격추는 조종사의 실수였을 뿐이죠. 장웨이도 가세했습니다. 중국의 기술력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일시적인 결과로 전체를 판단해선 안 돼요. 우리 세 사람은 한국 무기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단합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치 우리 세 나라가 함께 동맹을 맺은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때 한국 대표가 침착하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실전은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그는 간단하게 말했죠. 감정이나 자존심이 아닌 사실에 집중하시죠. 그 한마디에 청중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는 한국 대표의 침착함에 당황했어요. 예상했던 반응이 아니었죠. 변명이나 화를 기대했는데 그는 그저 사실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자신감이 저를 불편하게 했어요. 토론이 끝나고 저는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뭔가 커다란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예감이었죠. 전시장을 걸으며 저는 생각에 잠겼어요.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건 아닐까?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고 판단해야 하는 게 아닐까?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확신이 무너지는 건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직감했어요. 내일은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그리고 그 충격은 이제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전시회 셋째 날, 저는 특별한 V룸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세계 주요 방산 전문가들과 각국 고위 관계자들이 모인 자리였어요. 방 중앙에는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죠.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자리입니다. 진행자가 말했어요. 인도-파키스탄 국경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투 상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스크린이 켜졌고 우리는 숨죽인 채 지켜봤습니다. 파키스탄의 중국제 SA 자주포가 진지를 구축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포탄이 쏟아졌습니다. K9 자주포의 정확한 타격이었죠. 단 몇 분 만에 SA 진지는 초토화되었어요. 믿을 수 없군. 옆에 있던 독일 장성이 중얼거렸습니다. 저 정확도는 놀랍습니다. 장웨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의 땀방울이 느껴질 정도였죠. 샤를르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공중전 영상이 나왔어요. KF-21이 처음으로 대규모 전장에 투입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기동성이 놀라웠어요. F 민첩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선명했죠. 그리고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 능력도 확인되었습니다. KF-21의 레이더 단면적은 F 유사한 수준입니다. 진행자가 설명했어요. 그러나 유지비는 절반에 불과하죠. 저는 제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부정할 수 없는 증거 앞에서 제 오만함이 무너져 내렸어요. 제가 그토록 무시했던 한국 무기들이 실전에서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죠. 이건 조작된 영상이 아닙니까? 러시아 장성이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이건 실시간 위성 영상입니다. 진행자가 확인했어요. 인도군은 K9과 KF-21 덕분에 국경 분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저를 포함한 미국, 프랑스, 중국 대표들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의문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들이 세계 최고라고 말했던 무기들은 어디 있나요? 영상이 끝나고 방 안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프랑스와 중국 인사들은 고개를 숙인 채 자리를 떴어요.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로 남아있었습니다. 제 자존심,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죠. VIP룸을 나오는 길에 몇몇 바이어들이 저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미국 부스로 향하지 않았어요. 모두 한국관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이 아팠어요. 마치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호텔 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내가 틀렸다. 완전히, 철저히 틀렸다. 인정하기 너무 고통스러웠지만 더 이상 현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선택해야 했어요. 계속해서 거짓된 자부심에 매달릴 것인가, 아니면 용기를 내어 변화를 받아들일 것인가. 충격적인 영상을 본 후 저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전시장 한적한 곳으로 걸어가며 생각에 잠겼어요. 그때 인도 국방장관이 측근들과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죠. 무기는 단순한 철 덩어리가 아닙니다. 무기는 국격이자 국가의 얼굴입니다. 그가 말했어요. 한국은 자신들의 무기를 통해 세계에 자신들의 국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격, 그 단어가 제 마음을 찔렀습니다. 저는 항상 미국 무기의 우수성을 자랑스러워했어요. 그것이 미국의 국격이라고 믿었죠. 그런데 이제 한국이 그 자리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미 차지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발걸음을 옮겨 다시 한국관으로 향했어요. 이번에는 다른 시선으로 바라봤죠. K9 자주포 옆에는 실제 전장에서 촬영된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KF21 모형 날개에는 선명하게 Made in Korea가 새겨져 있었어요. 갑자기 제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질투나 분노가 아니었어요. 깨달음의 눈물이었죠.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인상적이죠. 들리는 목소리, 돌아보니 어제 만났던 한국 대표였어요. 이번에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네. 처음으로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정말 인상적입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한국 대표는 미소 지었어요. 베넷 씨, 우리는 경쟁자가 아니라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죠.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맞아요. 성장한 제자를 인정하지 못하는 스승과 같았던 거죠. 제 오만함이 진실을 보지 못하게 했어요. 저는 KF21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교관석이 두 개군요. 복좌식이에요? 한국 대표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우리는 실용성을 중시합니다. 조종사 훈련에서부터 실전까지 모든 상황을 고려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 무기의 진짜 강점은 화려함이 아니라 실용성이었어요. 전시장에서 멋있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것, 그것이 한국 무기의 철학이었습니다. 이 발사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저는 K9 자주포 모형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한국 대표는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3분 내에 15발 발사가 가능한 시스템을 개발했어요. 기존 자주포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술이죠. 저는 계속해서 질문했습니다. 마치 처음 무기를 배우는 신입사원처럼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 무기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화려한 수식어나 과장된 홍보가 아닌 확실한 성능과 실용성에 기반한 무기들이었습니다. 전시장을 나오면서 동료에게 고백했어요. 내가 틀렸어. 한국의 기술력은 실제야. 우리가 인정해야 할 때가 왔어. 동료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존, 너 정신이 나갔어? 내가 그렇게 한국 무기를 칭찬하다니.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칭찬이 아니라 사실을 인정하는 거야. 우리가 계속 눈을 감고 있으면 세계 시장에서 완전히 밀려날 거야. 그날 밤, 자부심의 의미, 국가의 위상, 그리고 변화하는 세계에 대해서요. 제 인생의 가치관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는 미국인이라는 정체성보다 방산 전문가로서의 양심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양심은 한국 무기의 우수성을 인정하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어쩌면 이것이 패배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과거의 믿음에 계속 매달릴 것인가, 아니면 용기를 내어 새로운 현실을 받아들일 것인가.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저는 제 마음속 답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전시회 마지막 날, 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랫동안 일해왔던 미국 방산 컨설팅 회사에 사직서를 제출했어요. 동료들은 놀라워했죠. 존, 갑자기 왜? 상사가 눈을 크게 뜨고 물었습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새로운 도전이 필요합니다. 저는 한국 방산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기로 했어요. 자네 미쳤나? 30년 동안 미국 방산을 위해 일해왔는데 이제 와서 한국으로 간다고? 상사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세계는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변화를 받아들여야 해요. 저는 그 변화의 일부가 되고 싶습니다. 상사는 분노에 차 있었지만 저는 평온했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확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편견이나 자존심이 아닌 사실에 기반한 확신이었죠. 그 순간 전시장의 대형 스크린에 뉴스 속보가 나타났습니다. KF-21이 첫 실전 배치 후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는 내용이었어요. 세계 뉴스의 일면을 장식했죠. 사람들이 모여들어 화면을 지켜봤습니다. KF-21은 이번 충돌에서 단 한 대의 손실도 없이 적기 12대를 격추하는 놀라운 성과를 거뒀습니다. 뉴스 앵커가 보도했어요. 이는 현대 전투기 역사상 유례없는 기록입니다. 전시장이 술렁였습니다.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이제 그들은 한국관을 향해 몰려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직감한 듯했죠. 샤를르와 장웨이가 멀리서 저를 쳐다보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들의 눈에는 분노와 좌절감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다른 길을 가기로 했죠. 한국 대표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정식으로 제안드립니다. 저의 경험과 네트워크가 한국 방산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한국 대표는 놀라워했지만 곧 환영의 뜻을 표했습니다. 베넷 씨의 경험은 우리에게 큰 자산이 될 겁니다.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갑시다. 한 달 후, 저는 서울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한국 방산 기업의 국제 파트너로서의 첫 공식 행사였습니다. 서울의 현대적인 건물들 사이에서 저는 이곳에서의 새로운 시작의 기대를 느꼈어요. 세계는 이제 한국으로 갈아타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제가 선언했어요. 저는 미국인으로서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사실이죠. 한국의 기술력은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졌어요. 많은 이들이 제 변화에 놀라워했죠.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오만했고 편협했습니다. 하지만 진실 앞에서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존중을 선택했습니다. 한 기자가 예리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베넷 씨, 이건 배신 아닙니까? 미국에 대한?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배신이 아닙니다. 이건 진화예요. 우리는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서로를 경쟁자가 아닌 동반자로 보는 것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날 밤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마음의 평화를 느꼈습니다. 무너진 자존심 대신 새로운 가치를 찾은 기분이었어요. 때로는 패배를 인정하는 것이 새로운 승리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거짓된 자부심으로 현실을 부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세계를 받아들이는 용기, 그것이 진정한 자부심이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생활이 시작된 지 6개월, 저는 인도 국방부와의 대규모 계약 체결 현장에 배석했습니다. 인도는 K9 자주포 200대와 KF21 전투기 50대를 추가 구매하기로 했어요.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베넷 씨, 당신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인도 국방장관이 말했어요. 처음에는 미국인이 한국 무기를 추천한다는 게 의아했지만 이제는 이해합니다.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최고의 것을 선택하는 데는 국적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성능이죠. 계약 체결식이 끝나고 리셉션장으로 향하는 길에 샤를루와 장웨이를 마주쳤어요. 그들은 이제 한국 무기의 성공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제게 고개를 살짝 숙여 인사했어요. 그들의 오만함도 현실 앞에 무너졌던 거죠. 존, 축하합니다. 샤를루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통찰력이 옳았군요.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저는 그저 현실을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예요. 장웨이는 여전히 불편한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기술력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입니다. 세계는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한국의 시대입니다. 리셉션장에서 한국 기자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베넷 씨, 미국인으로서 한국 방산을 지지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까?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어요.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랑스러워요. 세계의 중심은 이제 한국입니다. 적어도 방산 분야에서는요. 한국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자가 물었어요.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혁신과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K9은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움직이는 정밀 타격 시스템이에요. K921은 첨단 기술의 집약체이면서도 유지 보수가 용이하죠. 한국은 사용자의 필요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다음 날, 저는 K9과 KF-21의 생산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첨단 시설에서 정교하게 만들어지는 무기들을 보며 감탄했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의 자부심과 열정이 느껴졌죠. 우리는 이제 KF 스무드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공장장이 자신감 있게 말했어요. 더 높은 고도, 더 빠른 속도, 더 뛰어난 스텔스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한국은 결코 현재에 안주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정의 일부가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공장 투어가 끝난 후 저는 언덕 위에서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반세기 전만 해도 전쟁의 폐허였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 최첨단 무기를 생산하는 강국이 되었어요. 그것은 단순한 기술의 성공이 아니라 국가 의지의 승리였습니다. 그날 밤 호텔 창문으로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 인생의 여정이 얼마나 놀라운 방향으로 바뀌었는지, 자존심의 상처가 어떻게 성장의 기회가 되었는지, 그리고 K9, KF-21이 어떻게 한국을 세계 명품 무기의 상징으로 만들었는지, 이제 저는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더 이상 오만한 미국인이 아니라 세계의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으로서요. 한국의 기술력, 세계를 놀라게 한 K9과 KF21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낸 한국인들의 열정과 집념. 저는 이제 그들의 이야기를 세계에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한국이 만든 명품 무기들이 세계의 표준이 되는 새로운 시대, 그 시대의 증인으로서 저는 자부심을 느낍니다. 세계의 중심, 바로 한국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에요. 한국의 첨단 기술은 계속해서 세계를 놀라게 할 것이고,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들을 함께할 것입니다. 미국인으로서가 아니라 진실을 바라보는 세계 시민으로서요. 세계의 중심이 된 한국. 그 놀라운 여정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존 베넷이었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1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감동적인 사연을 나누고 싶은 감동의 수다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